이 장발장이 레미제라블인 줄 알았는데 레미제라블은 프랑스어로 불아, 불쌍한 사람들이라고 윤서가 일 부 때 알려줬어요. 나 같은 말인 줄 알았는데 장발장은 그 사람의 이름인 것 같아요. 그죠? 장발장. 그리고 레미제라블은 프랑스어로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세계 백선 뭐 이런 것들 다 읽어봤잖아요. 청소년 필독서 이런 거 아니에요? 처음 들어봐요? 필독서라는 걸 처음 봐요? 반드시 읽어야 될 책이라는 뜻인데 처음 들어봐요. 이런 단어. 이런 들어봤어요? 필독서 들어봤어요? 들어봤죠? 자, 이 장발장의 내용이 뭐냐면 누나와 조카가 일곱 명 있었어요. 누나는 한 명이고 조카가 일곱 명 있는데 그 친구들이 다 배를 굶는 거예요. 그래서 배고픔에 못 이겨서 빵 몇 개를 훔칩니다. 그런데 이게 붙잡혀가지고 무려 징역 오 년을 선고를 받아요. 이 장발장이. 뭐야? 왜 이렇게 길게 받아? 이런 느낌 들잖아요. 이 장발장이 굉장히 억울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탈옥을 네 번이나 합니다. 억울한 마음이니까. 그리고 결국 그가 십구 년의 형량을 받고 그걸 다 채우고 나와요. 네 번 탈옥을 했으니까. 자, 이 사람 억울함을 넘어서 원통함을 갖게 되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여기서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여러분 빵 몇 조각으로 징역 오 년 맞는 일이에요? 예? 맞는 일이 아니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죄가 없나요? 죄가 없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분명 장발장을 죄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죄에 비해서 그의 형량은 너무 무겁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그가 억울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 각자마다 죄의 크고 작음이 있어요. 그렇죠? 어떤 죄는 크다고 생각하고 어떤 죄는 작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살인죄랑 살인죄랑 오백 원을 훔친 죄랑 같다고 할 수 있어요? 없죠? 여러분의 기준은 없지 않아요? 여러분 어렸을 때 부모님 지갑에 손을 대본 적 있나요? 일 부 때도 그랬는데 <laughs> 이 부 때도 이러네요. 그럼 전사님도 없는 걸로 할게요. <laughs> 나도, 나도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만 죄인 취급을 할 수 없으니까. 일 부 때도 다들 지갑에 손을 대본 적이 없다고 하길래 손을, 대, 손을 댔다는 거는 지갑에서 몇천 원 정도 빼봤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냥 말씀드리지 않고 가져간 거죠. 갚지 않을 테니까. 예? 어떻게 그래요? 맞아요. 어떻게 그러겠어요? <laughs> 나도 그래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 <laughs> 네, 어, 놀랐습니다. 네, 어떻게 그래요? 한 명쯤은 있을 줄 알았는데 누가 없나? <laughs> 하겸이가 안 왔네요. <laughs> 하겸이 기대를 보고. 아, 아, 요즘은 그걸 안 가져가 카드를 훔치는구나. 그치, 요즘 현금이 없으니까. 오늘, 오늘도 훔쳤어요? 어제 훔쳤어요? 야, 그렇죠. 기록이 남죠. 네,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저 카드 좀 조금이 아니죠. 얼마 쓸지 모르겠으니까 <laughs> 적당히 쓰세요. 자, 그런데 카드를 훔친 죄랑 살인죄랑 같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해요. 왜? 우리는 죄의 경중, 가벼움과 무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이 죄란 게 의미가 달라져요. 이 죄는 히브리어로 하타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벗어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나다. 그리고 화살이 과녁에서 벗어나다는 뜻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laughs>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지금 나를 뭐, 뭐 하는 거죠? 오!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 챌린지? 뭐지? 이게 이렇게 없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설교 잘하면 화면에 보여야 되는데 지금 유튜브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나가야 되는 거죠. 이렇게 나가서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을 뭐라고 얘기하냐? 하타라고 하는 거예요. 빗나가다. 영상에 나와야 될 사람이 나오지 않는 것, 벗어나다, 빗나가다라는 뜻입니다. 자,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벗어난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야 될 그 마음이, 삶이 벗어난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다. 그랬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것은 곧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떨어져 살아야 되니까. 이게 죄의 무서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죄를 단순하게 생각해요. 아, 이 정도면 작은 죄야. 이거 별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죄가 하나님을 떠난 것이라는 것을 안다라면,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여러분, 한창 태양볕에 단 일 초라도 있고 싶지 않죠. 가릴 게 없으면. 그렇죠? 여러분, 만약에 여기 에어컨이 꺼져 있다면 들어오고 싶었겠어요? 우리 에어컨 끄자마자 우리는 불쾌함을 느낄 겁니다. 그런데 죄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죄에 대해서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죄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왜? 내가 판단할 때 이것은 큰 죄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자, 이태원 클라스 여러분 봤어요? 그 박새로이 씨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분이 박서준 씨죠. 이 박새로이 청년이 어떤 어떤 상황이 이게 처하냐면, 이 청년의 아버지를 죽인 원수가 있어요. 그 원수에게, 원수가 이 친구의, 이 청년의 그 가게를 영업정지를 시킬 수 있는 상황인데, 고개를 한번 숙이면 그 영업정지를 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때 여자 주인공인 그 이서, 조이서, 소미, 김소미, 누구? 아, 김다미, 김다미 그 자매가 이, 이 청년에게 얘기해요. 뭐라고 했냐면, 그거 고개 한번 숙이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연기력 괜찮아요? 네, 성대모사 한 건데, 자, 그런데 그때의 이 박새로이 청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한번, 지금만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또 또 한번 이렇게 소리를 지르거든요. <laughs> 순간엔 편하겠지. 그런데 말이야, 그런 한 번로 사람은 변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 청년의 말이 너무 주옥 같았어요. <laughs> 얘들아, 잠깐만, 주옥이 나쁜 뜻이 아니야. 그게 옥 같다라는 것이 옥, 옥. 예. 얼마나 이 청년이 멋있게 얘기했는지 이런 머리를 막 따라합니다, 사람들이. 이런 머리. 이게 박새로이 컷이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밥 세르, 세 그릇 <laughs> 뭐, 뭐 밥 세로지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별명들이 이렇게 붙더라고요. 근데 이 말 자체는 너무 멋있는 말 같아요. 죄의 무서움은 바로 한 번의 무서움이거든요. 아니, 요거 말고 앞절. 네, 얘네들이 무섭게 생겼어요. 죄의 무서움은 한 번, 지금 한 번, 마지막 한 번, 또 또 한 번. 순간의 편함, 그 안락함을 위해서 죄를 짓는 것. 근데 말이야, 그 한 번의 죄들로 사람은 변하는 거야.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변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벗어난 삶은 계속해서 그분을 따라가지 못해요. 계속해서 벗어나는 거죠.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삶을 돌이킬 수 있는 힘이 없이 그냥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야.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새 번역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보세요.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었대요. 이거를 오늘 본문의 앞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무런 힘이 없었대요. 절대 하나님에 갈 수 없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된다는 선고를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무런 힘이 없었대요. 원래 나는 그냥 인간의 모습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대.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나를 의롭다라고 해서 내가 이제 구원받을 수 있게 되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이 어떤 내용이냐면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유대인이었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의 생각을 그가 깨버려요. 뭐라고 하냐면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뭐라고 생각했냐면 나는 선택받은 민족, 선민이라고 생각했어요. 선민의식. 그러니까 나는 내 선조부터 하나님을 알았고 믿었고 나도 예배드리고 있고 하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난 구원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그러하지 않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 어떠한 것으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 선조가 언제부터 믿었는지를 기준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면 여러분, 나는 적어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 너희들은 한참 순위에 밀릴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난 믿음의 사 대 집안이야. 우리 고조 할머니부터 해서 나는 사 대. 내가 아이를 낳으면 오 대라고요. 일 부 때 조사해봤는데 좀 놀랐어요. 한 네 명 정도 있어요. 사 대 이상이. 난 사 대 이상 믿었다. 너, 넌 오 대야. 엄마가 손 들었으면 넌 오 대야. 한 대를 늘어나는 거거든. 오 대가 이렇게 흔한 거예요? 아니죠. 지금 대현쌤과 지금 혜은쌤만 오 대고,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더. 왜가 오 개예요? 오 대요? 그럼 너 육 대야? 아니죠. 오 대? 아니야. 이 더하기 삼이 아니야. 그냥 이렇게 쭉 해서 오 대인 거야. <laughs> 어, 어, 어. 부모님, 아빠 이 대, 엄마 삼 대 이렇게 해서 오 대 하면 안 돼? 한쪽으로만 하는 거야. 한쪽으로. 한쪽으로 오 대죠? 어, 네. 더 하지 마요. <laughs> 네. 더 하면은 안 돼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더 하죠. 우리 아빠 목사님이다. 우리 할아버지 목사님이다. 어? 장로님 빼고. 네. 장로님은 <laughs> 장로님은 좀 있으니까 목사님. 대현쌤과 나밖에 없다고. 혜연쌤하고. 그러니까 일, 이, 삼이야. 저기 오 대니까 일, 이, 삼이야. 이런 수준으로 치면 여러분, 몇 대에 걸쳐서 믿었는지가 구원의 기준이라면 난 적어도 삼 등이야. 여러분, 좀 위험한 말이긴 한다고 했, 위험한 말이지만 담임 목사님도 내 뒤야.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이 처음으로 믿었거든요. 어, 잠깐만, 잠깐만. 만약에, 잠깐만. <laughs> 하지마, 하지마. 자, 기다리세요. 자, 만약에, 만약에 구원의 순위가 그러했다면이라고, 그러했다면 큰일 납니다. 네, 큰일 나요. 우리 담임 목사님이 보시는데, 목사님 당신 예수님입니다. 네. <laughs> 자, 자, 그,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렇지 않겠어요? 구원의 순위가 그런 것이라면, 구원이라면 그렇게 받는 것이라면 많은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 교회에 다닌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집안이 예전부터 예수를 믿었다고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 나는 회개해 본 적이 없고 나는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여 본 적이 없다 하는 친구들은 신앙을 돌아봐야 돼요. 아무리 교회에 오래 다녔어도 그거는 교회에 다닐 뿐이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을 보니까 너무 하나님을, 그리고 그 구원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누구인지 구원이 무엇인지는 너무 많이 들었어.
할머니부터 아버지, 나에게 이르기까지 너무 많은 이야기들을 구원에 대해서 들은 거예요. 그런데 정작 내가 그분을 믿고 있느냐는 질문을 던지면 전혀 다른 답안지가 나오게 돼 있어요. 전사님 친구 중에 고등학교 때 친구로 하기는 좀 애매하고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던 애가 있었어요. 근데 얘가 문제집 풀 때마다 백 점이 나오는 거예요. 대단하죠? 자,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게 있는데 시험을 보면 개판이야. 삼십 점, 사십 점이 나와. 백 점 만점에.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문제집을 풀면 백 점인데 그런데 시험을 보면 삼십 점이야. 왜 그랬을까? 답안지를 보고 풀어. 답안지. 뒤에 있는 걸 보면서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자기가 그 문제를 맞췄다고 생각해. 그렇지, 푸는 게 아닌데 본인 스스로는 그걸로 공부하고 있다고 생각해. 자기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문제를 풀게 되면 그 문제를 풀지 못하는. 답안지를 보고 풀면 그게 습관이 되면 어느 순간 그게 내 실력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여러분의, 여러분 가운데 있는 복음의 오류일 수 있어요. 내가 교회를 많이 다니고 내가 너무 많은 이야기를 들어서 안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데 진짜 믿음이냐, 진짜 구원이냐, 진짜 신앙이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대답할 수 없는. 여러분, 진짜 죄인임을 인정하면 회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찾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죄, 죄는 벗어남, 하나님을 벗어난 사람은 영원한 죽음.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대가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죽으면 그 심판대 앞에 선다고 성경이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심판대 앞에 서는데 두렵고 떨리지 않겠어요? 죄를 갖고 있는 인간이 그 심판대 앞에 선다면 무섭지 않겠냐는 거예요. 전사님은 장례식에 가는 일이 많을 거 아니에요, 성도님들의. 그럼 인생이 정말 짧다고 느낍니다. 여러분 나이 또래의 친구들, 아니 더 어린 친구의 장례식도 가봤어요. 그러면서 진짜 인생이 짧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공부하는 것, 학교생활, 친구, 부모님과의 관계, 혹은 다른 어떤 것, 지금 고통받고 있는 그 어떤 것, 그것을 죽음이란 문제 앞에 세워보세요. 그러면 그 문제, 지금 여러분이 정말 크다라고 생각하는 그 문제들, 죽음의 문제 앞에서 세우면 아무것도 아닐 거예요. 진짜 아무것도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죽음이란 게 훨씬 더 두렵고 무서운 존재가 될 거니까. 그게 왜 그럴까요? 나는 모르지만 내 안에 있는 영혼이 알고 있어요. 각자가 심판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거라는 거를, 언젠가 그것을 설, 거라, 설 거라는 거를 내 영혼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 떨고 있는 거거든요, 내 마음이.
여러분, 지금 묻고 싶어요. 오늘 밤 만약 여러분 죽는다면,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그래도 깨끗하게 살았어요. 아니, 세상의 저 사람들보다 비교할 수 없이 나는 깨끗하게 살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심판대에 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우리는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아담과 하와의 죄가, 죄가 씨앗처럼 자리 잡고 있어요. 인류 첫 번째 사람인 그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죄가 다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태어나면서 그 순간부터 이미 죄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아니, 전사님 억울해요. 아니, 그 내가 지은 죄가 아닌데, 아니 내가 그것 때문에 이렇게 고통을 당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난 그래도 좀 착하게 살려고 했는데, 아니 그 씨앗 하나 때문에 내가 영원한 고통 속에 있어야 된다고요? 아니요. 여러분, 맨 처음 이야기는 장발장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장발장이 십구 년 동안 그 감옥에 있다가 나왔어요. 그리고 한 신부에 의해서 오갈 곳 없었던 그가 먹여주고 재워줌을 당하게 돼요. 그러니까 은혜를 입은 거죠. 그런데 이 장발장이 그 은혜를 어떻게 하냐면 은촛대와 은쟁반을 훔쳐서 달아가는 걸, 달아나는 것으로 이야기가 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삶 가운데 억울함이 있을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아담과 하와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벗어난 삶을 살았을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스스로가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끊임없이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를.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를. 우리 죄짓기를 목말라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죄를 짓고 싶어서 참을 수 없는 마음들이 드는, 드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 청년들이 그 죄의 시기에 가장 예민하고 그 죄를 참아내기가 어려운 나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정죄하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 친구들이래요. <laughs> 네, 이따가 반말하지 말고요. <laughs> 우리 청년들 세상에 나가보니까, 대학교 가보니까 죄를 이기기 쉽던가요? 죄에 빠지기가 지금의 고등학교 생활과는 비교할 수 없죠. 말할 수 없는 죄악들이 가득해요, 세상에는. 청년의 때가 자유와 방종을 맛보 혼동할, 그 방종을 자유라고 착각하며 살아갈 가장 위험한 시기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이제 고등학교 이제 이, 삼 학년들은 곧 있으면 올라가서 대학생활을 할 텐데 정결한 삶을 살기 바랍니다. 어느 목사님이 어떤 한 여자 자매 청년에게 가장 당혹스럽게 들었던 이야기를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셨어요. 그게 뭐였냐면, 목사님은 보통 결혼을 하, 해야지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결혼한 그 목사님에게 이 한 자매, 청년 자매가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사모님과 얼마나 동거하셨어요? 이런 질문을 던졌대요. 그런데 이 청년이 어떠한 의도가 있어서가 아니라 너무나 너무나 그냥 자연스럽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왜 그랬냐면 지금 세상은 결혼 전에 동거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다는 거예요. 그 청년이 얼만큼 얼마큼 신앙생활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미 세상은 죄악과 그리고 그 죄가 죄인지도 모르는 혼탁한 세상으로 변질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내가 지금 죄를 짓고 있는지도 모른 채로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모두가 죄인인 걸 인정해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나의 죄를 완전히 깨달아야지 그분을 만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죄인인 걸 인정해야지 회개할 수 있거든요. 내가 용서를 구할 수 있거든요. 내가 진짜 용서를 구한다는 거는 내가 진짜 죄를, 내 죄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죄를 짓고 있다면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죠? 회개하십시오. 여기 있는 모든 죄인들은 들으십시오. 회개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설교는 설득이 아니에요. 설교는 선포되어 주신 것이며 이 말씀은 여러분에게 선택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난 여러분을 설득할 마음이 없어요. 나는 이 말씀을 그냥 전달하는 전달자일 뿐이에요. 여러분, 내게 어떠한 자격이 있어서 이 말씀을 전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전사님, 전사님 깨끗하게 살고 있습니까? 아니요. 난 죄인이에요. 감히 말할 수 없는 죄들을 수도 없이 짓는 난 죄인이에요. 여러분 앞에 감히 밝힐, 밝힐 수조차 없는 수많은 죄를 짓고 사는 사람이 바로 나입니다. 만약 그 깨끗함으로 인해서 설교를 해야 한다면 나는 여기서 가장 뒤에서 설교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나의 죄악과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말할 수 없고 나는 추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나처럼 더럽고 불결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설교자로 세우시고 구원해 주셨을까? 전사님도 모르겠어요. 나도 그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 이것은 사랑이고 은혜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는 그 은혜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뿐입니다. 나도 죄인이지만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그분의 은혜에 의해서 용서함 받은 사람입니다. 이 용서함 받은 기쁨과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나는 맛보았고 나는 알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전할 뿐입니다.
이 말이 누군가에게는 아무런 의미로, 의미 없는 말처럼 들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야기했죠? 설교는 설득이 아닙니다. 설교는 선포되어지는 것이며 하나님 말씀은 능력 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들어갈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영역이 아니에요. 난 이것을 전할 뿐이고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회개하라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고 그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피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여러분의 가진 가장 큰 문제예요. 여러분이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찬양할 텐데, 찬양할 때 사실 이 찬양 자체가 복음이거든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나도 예수님 믿기를 원해요. 나 죄인인데 그 죄 때문에 너무 무거운 삶을 살고 있어요. 너무나 많은 문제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나 무거워요. 나 이제 자유할 수 있게 모든 문제로부터 가장 크고 가장 시급한 문제인 이 죄의 문제부터 해결함 받기 원한다고 우리가 이 찬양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